벤처 스타트업의 든든한 지원자, 중소기업의 도전과 성장에 힘이 되는 동반자, 금융뿐 아니라 창업 상담부터 컨설팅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소기업 종합지원기관, 바로 신용보증기금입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사업자금 부족으로 어려움에 처한 중소기업에게 신용보증을 지원하고 신용보험을 통해 어음부도로 인한 연쇄도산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으며 중소기업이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경영지원 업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신용보증기금은 온라인 웹사이트를 통해 서류나 방문 없이도 보증상담은 물론 중소기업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쉽고 편리하게 제공하고 있는 세계 최고 수준의 중소기업 종합지원기관입니다. 균형 있는 국민경제 발전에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신용보증기금. 중소기업이 혁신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든든한 희망 디딤돌이 되겠습니다.